Miros님 사연입니다. 아일랜드 벤시 이야기. 안녕하세요, 섭님. 전역한 지 몇 달 안 된 예비군 아저씨입니다. 군입대를 하기 전 워킹 홀리데이로 아일랜드에서 1년간 생활했습니다. 그때 알고 지낸 버니라는 이름을 가진 현지인 누나가 겪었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는 누나가 쓴 일기를 토대로 번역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2006년 7월 14일. 오늘은 여동생 다이애나와 같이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다. 아빠랑 싸워서 이혼을 한 여자는 가끔 가다가 우리를 마중 나와주긴 했었다. 다이애나는 그 여자를 반가워했지만 나는 그녀를 반가워하지 않았다. 왜 또 왔어요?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알면 그리 반가워하지 않으실 텐데요. 어머, 엄마란 사람이 자식 보는 게 당연한 거 아니니? 언제는 나보고 자기 배 아파가면서 낳은 자식 아니라고 막말을 했던 사람이 누군데. 2006년 7월 15일. 집에서 차로 40분 거리에 있는 할머니 소유의 목장에서 주말을 보내기로 했다. 면적이 워낙 넓었던 터라 탁 트인 곳에서 말이 달리는 모습이 나에게는 거의 유일하게 치유거리기도 했다. 다이애나는 이런 내게 못마땅한지 할머니 집에서 나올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시간이 한참 흘러 저녁 때가 되어 할머니 집으로 가는 길에 검은 옷을 입은 이상할 정도로 피부가 하얀 여자아이를 보았다. 눈은 모자에 가려져 못 봤지만 누가 보아도 장례식 차림이었다. 처음에는 누구 장례식인가 해서 그냥 지나치고 저녁을 먹으러 할머니 집에 도착했을 때 다이애나가 나에게 안기더니 이렇게 말했다. 언니 맞아? 진짜 언니야? 그렇게 울면서 영문을 모르는 말을 하고 있었을 뿐이었다. 무슨 일 있어? 너 왜 이래? 그게 언니가 목장으로 간 사이에 언니 목소리가 들려서 금방 왔네 하고 창문 너머로 살짝 봤는데 웬 검은 옷을 입은 여자애가 막 언니 목소리를 내고 있었단 말이야. 다이애나는 그렇게 한동안 울었다.
2006년 7월 16일. 어제의 일 때문에 신경이 쓰여 잠을 제대로 못 잔 것 같다. 잠깐 눈을 감았다가 떴는데 어디선가 삐걱삐걱 소리가 들렸다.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니 검은 옷을 입은 여인이 세탁기를 돌리는데 피로 물든 옷들을 돌리고 있었다. 그 여인이 할머니 방 쪽으로 통곡하며 우는 것 같았다. 그 소리는 귀가 찢어질 정도로 듣기 거북했고 그 광경을 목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눈을 깜빡였더니 내 방 책상이었다. 정신을 차려보니 그 일들이 악몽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방에 베이컨을 굽는 냄새가 진동을 했다. 내려가 보니 아빠가 웬일로 아침을 하고 계셨다. 나는 아빠를 도와 식사 준비를 마저 했다. 다이애나에게 할머니를 모시고 오라고 했다. 다이애나가 간 지 한 5분쯤 지났을까. 왜 이렇게 안 오지 하는 순간 다이애나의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아빠와 내가 놀라 비명이 난 곳으로 달려갔는데 다이애나는 어제와 같이 겁을 먹은 것 같았고 할머니는 잠들어 계신 것 같았다. 그러자 아빠가 말씀하셨다. 에이, 뭐야. 너네 할머니 주무시는 것 같았는데 왜 이래? 아니야. 분명 그 애가 할머니한테... 다이애나는 겁에 질린 얼굴로 힘겹게 이야기하는 것 같았다. 아빠는 별거 아니라며 할머니를 부축하시려고 했는데 힘없는 할머니의 손이 중력에 의해 내려갔다. 어머니! 어머니! 그때 알았다. 할머니께서 운명하셨다는 것을. 2006년 7월 21일 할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학교까지 가니 너무 피곤한 일들이었다. 다이애나랑 같이 집으로 가는 길에 다이애나가 말했다. 내가 본 게 혹시 벤씨가 아닌가 싶어. 검은 옷도 그렇고 그 애가 할머니한테 가니까 할머니가... 야, 그 이야기는 그만해. 왜? 난 한숨을 내쉬고는 다시 대답했다. 할머니가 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벤씨는 그냥 미신이란 거 몰라?
그렇게 다이애나와 나는 한동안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 2006년 7월 23일 아빠가 할머니 목장을 물려받게 되며 나와 다이애나는 그 목장으로 가게 되었고 그곳의 주변 학교로 전학이 결정되었다. 목장의 할머니 유품을 정리하던 중 낡은 책이 발견되어 뭐지 하면서 읽었다. 할머니가 젊었을 때 여기 오코넬 집안에 시집을 오며 벌어진 일들을 적어 놓으신 것 같았다. 거기에 나랑 다이애나가 목격한 그 검은 옷을 입은 여자 이야기도 있었다. 다음은 버니 할머니의 일지를 요약한 것이다. 오코넬 집안은 에렌에서 유사 깊은 가문 중의 하나이다. 지금 아일랜드인들의 조상격인 밀레시안들이 오기 전부터 살았으니 얼마나 오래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성 패트릭이 이곳에 카톨릭을 전파했을 때 전통 종교를 마지막까지 버리지 않았다고 하니 신기할 따름이다. 내가 여기에 시집왔을 때 남편인 패트릭은 좋은 남편은 아니었다. 내가 릭을 가졌을 때 다른 여자와 술집에 가서 술을 만취할 때까지 마시곤 폭력을 일삼는 날이 빈번해지는가 하면 친구한테 그냥 아내를 납치해서 살림을 차리란 말도 서슴지 않게 할 정도였으니 말이다. 어느 날 진통이 심해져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 릭을 낳았지만 패트릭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을까. 목장 관리 때문에 밤늦도록 릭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것 같아서 릭에게 갔는데 검은 옷을 입은 새하얀 여인이 릭을 돌보고 있었다. 누구인데 왜 남의 아기를 돌보시냐고 물어보았는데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아기 아빠는 오래 못 사실 것 같아서 잠깐 돌봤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 언제 다시 만날지도요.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더니 어둠 속으로 사라진 듯 했다. 할머니의 일지를 읽고 나는 무서워졌다. 그 여자가 우리에게 다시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 여기까지가 버니 누나의 어릴 적 이야기입니다. 그 외에는 밴시와 관련 없는 이야기들 뿐이라 번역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여자는 정말 밴시였을까요? 섭구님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